자, 일 대일 함수 정의부터 한번 써보자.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으면, 이면, 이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같지 않다. 이런 얘기야. 그러면 이거를, 이거를 자, 이렇게 더 많이 나와. 이 문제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역함수가 존재할 때가 포인트야. 근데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가 뭔지 내가 알려주고 싶어서 지금 여기다 쓴 거야. 일 대일 함수라는 건 뭐냐면은 대응관계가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x의 원소가 다르면 요거 이면 그 함수 값도 다르다 이거야. 즉 다른 데로 가라고. 모이지 말라고. 그런데 이렇게 남는 건 일 대일 함수에서 오케이야. 관계없어. 정역의 원소가 이렇게 남아있으면 그건 아예 함수가 아니잖아. 그건 아니고 공역에는 이렇게 함수가 하나 남아있어도 돼. 그래도 일 대일 함수라고 불러. 왜? 그냥 오른쪽에 뭔가 화살표가 겹치지만 않으면 되거든. 근데 이쪽은 다르지. 이러면 일 대일 대응을 만들 수도 없어. 원소의 개수가 같아야 돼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일 대일 대응은 조건이 두 개가 필요해. 첫 번째, 일 대일 함수일 것. 일단. 즉 이거. 여기 내가 여기다 쓴 거 이거 이거. 이게 일 번 조건이야. 일 대일 대응의 일 번 조건. 그 다음에 두 번째. 뭐랑 뭐가 같아? 그렇지. 공역 치역이 같다고. 공역 치역이 같다는 얘기는 결국 뭐였어? 우리 문제 풀 때. 공역에 화살표 안 받은 놈이 있으면 안 된다고. 됐어? 그것이 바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한다는 얘기인데, 야, 이 상태에서 역함수 만들어봐. 역함수를 연두색으로 표시를 하면 이렇게 거꾸로 가고 이렇게 거꾸로 가고 이렇게 거꾸로 가잖아. 얘 어떡하냐? 역함수를 만들었는데 역함수의 정의역에 화살표를 보내지 못한 애가 있지. 이거 함수 아니야. 이럴 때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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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 다 갈 수 있어야 역함수가 존재한다고. 결국 결국 여기 지금 써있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그 함수가 뭐여야 된다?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한다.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한다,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다? 일 대일 함수이고 또 공역치역이 같아야 한다. 그러면 앞에서 푼 문제랑 어떻게 된 문제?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. 일 대일 대응일 때 그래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생각을 해보자고. 그래프에서 자, 정의역이 지금 이에서 육 사이래. 그리고 y는 a부터 b까지인데 에프엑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. 그러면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? 당연히 기억해야지. X의 범위가 이에서 육까지래. A에서 B는 양수, 음수 모르잖아. 대충 해보자 그냥. 대충 해보자. A, B 이렇게. 그럼 뭐가 만들어져? 어, 네모가 만들어지지. 그럼 이 사이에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기 위해서는 이 함수가 흰 점 두 개를 지나거나 연두색 점 두 개를 지나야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 배웠지? 그림으로 걸어가면서 여러 가지로 했었지? 다 안 되고 이렇게밖에 안 돼. 근데 얘는 thank you 하게도 기울기가 이미 얼마? 플러스로 정해졌네. 그럼 얘는 어떻게? 이런 식으로밖에 못 지나간다는 얘기야. 됐지? 그럼 이 점은 얼마야? 이 a. 그 다음에 이 점은 얼마야? 육 b. 근데 걔가 어떤 직선을 지나? 이 점을 직선을 지나야 되잖아. 대입하면 다 바로 나오겠지. 그럼 이 집어넣으면 삼이 육 빼기 이는 얼마? 사. 그래서 B, A가 사. 육 집어넣으면 삼, 육, 십팔에서 빼면 얼마? 십육. 뭐 구하래? A 플러스 B. 사 더하기 십육은 답이 이십 되는 거지.